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일입니다. 오늘 어, 수요일은 크라임 정규 녹음하고 시사본부 후속인 세상의 모든 정보 하고 이제 보통 그걸로 끝인데 이제 티비조선의 사건 파일 이십사 뭐 세 번째 불러줘 갖고 갔죠. 크라임 녹음은 뭐 여러분 들으시는 대로 가끔 들어오는 소음은 그 옆에 삼, 지하 삼 층에서 어, 광고용으로 음식을 준비하는 소음이 조금 들어갈 겁니다. 그거는 뭐 죄송합니다. 그거는 뭐 팟빵에서 <laughs> 크라임을, 크라임의 위치가 지하 삼 층에 다른 데에 음식 준비하는, 광고용 음식 준비하는, 어, 것과 같이 해야 되는, 사실 뭐 수익이 거의 안 나니까. 어쨌든 세상의 모든 정보는 이제 우리 전주리 아나운서하고 정치를 싹 뺀, 그래서 싹, 어, 주로 이제, 어, 조현정 앵커, 아, 조현정 시사평론가가 사, 어, 일종의 신문 읽어주는, 그리고 또 이제 박지원 아나운서 캐스터가 또 그것도 역시 사건 읽어주는, 그러니까 이전에 기자들이 했던 거를 이제 그 아나운서 앵커 캐스터가 쭉 하는 거 하고, 이제 나머지는 이제 주요 뭐 노동법도 있고 정보 아이티 같은 것도 있고, 이거, 이것처럼 어, 사건 이제 범죄 관련된 부분도 있고, 어, 나름 뭐 시간이 그 길지 않아, 않지만 알뜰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그게, 어, 과하지 않게. 어, 사건 파일 이십사는, 음, 사실 좀, 어, 준비는 사건 파일 이십사 작가분들이 준비를 굉장히 많이 하세요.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티비조선 사건 파일 이십사가 앞부분에는 말 그대로 이제 뭐 이제 잡다한, 잡다한 뭐 그런 사건 같은 거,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오늘 한 것처럼 어디서 이제 그 라면 국물 리필을 해달라고 한다. 그게 너무 <laughs> 이상하잖아요. 그런 이상한 사건부터 시작해서 뭐 상속 문제라든가 뭐 그런 것도 있고, 뭐 일반 연애 이게 사건 문제 이런 것들을 쭉 하는데, 그런 거 쭉 하는데 중간쯤에, 끝나는 것도 중간쯤에 마지막엔 그 가십성 단신이죠. 중간 끝나고 한, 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그 정도쯤에 이십 퍼센트 정도에 이제 그걸 하는 거죠. 오늘처럼 연쇄살인 사건이라든가 아니면 지난번에도 비슷한 그런 강력 사건이라든가. 근데 이거를 이제 이게 앞뒤에서, 앞뒤에 이게 딱, 딱 중간에 있으니까 앞에서 이제 그 여기 정찬배 앵커인데 와이티엔에 있던 사람인데 자기들이 또 열심히 뭐 이거 막 썰로 막 푸는 이런 걸 하니까 시간이 오버된단 말이에요. 근데 끝나는 시간은 정해져 있어. 시작하는 시간도 딱 생방이니까 정해져 있어. 이 지들은 막 이, 저 입하고 떨고 막 하죠. 근데 이제 그러면 마지막에는 가십 몇 되니까 그거 얼마 안 되니까 그건 딱 끝날 때죠. 이제 결국은 이제 제가, 제가 들어간 그 코너를 줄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러면 문제가 뭐냐면 연쇄살인 사건의 시작부터 이제 끝까지를 이제 그 세 명, 네 명이서 맡아갖고 쭉 얘기를 하는데, 쭉 얘기하는데 이제 시간이 없으니까 막 뭉텅뭉텅 날아가는 거예요, 중간에. 그러니까 이게 무슨 사건을 얘기하는 것 같긴 한데 중간이었고 결론 나오고 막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 사실 이런 어떤 생방에서 그 코너가 여러 가지인 경우에 가장 피해를 받는 코너가 이제 사건 사고의 중에서도 강력 사건 코너. 그러니까 하면은 제, 제, 제대로 하면 제대로 재밌게 만들 수 있는데 의미도. 근데 음, 어, 그 욕심만큼 또 작가들의 열의만큼 잘 안 되는 것 같아서 오늘도 좀 뭐랄까 조금 조금 속상했어요. 왜냐하면 충분히 준비, 제가 준비한 것도 있는데, 어, 왜냐하면은 이제 생방송은 시간이 촉박하니까 이 옆에 있는 앵커라든가 아니 앞에 있는 뭐 이런 사람들이 빨리빨리 해라고 옆에서 막 <laughs> 해. 그럼 그것 때문에 말을 막, 막 더듬게 되고 막 실수하게 되고 그래서 그런, 그런, 그런 어려움이 있습니다. 웬만하면 그래서 고정으로는 만약에 그게 고정 코너라고 하면은 제가 얘기를 하죠. 시간 확보해 달라고. 근데 고정 코너도 아닌데 제가 뭐라고 하기가 애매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뭐 시간 날 때 가는 거니까 어쨌든 그런 깨달았습니다. 그래도 그런 그 시청률은 좀 나오나 봐요. 제가 나오는. 그래서 근데 이제 이렇게 막 뭉텅이로 날아가는 거는 사실은 시청률이 나올 리가 없죠. 어쨌든 오늘은 좀 그랬습니다. 내일은 내일은 코너가, 내일은 원래 하나 티비에스 방송 그 세상에 살만한 세상인데, 어, 금요일 날 하는 게 목요일 날 오고, 그래서 와이티엔 방송을 내일 하고 생방을 하게 되고, 어, 엠비씨 무슨 인터뷰를 해달라고 해서 하고, 마지막에 배종찬 소장, 예, 했던 열린 토론. 예전엔 정주, 어, 정준희 교수가 했던 거죠. 열린 토론. 그거를 내일 또 저녁에, 내일은 좀 네 개나 있네요. 준비는 내 만큼 이제 돼가고 있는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이게 이제 뭐 크게 돈 안, 돈 안 되는 거를 짧게 짧게 단발 출연을 하다 보니까 힘은 들지, 들고 돈은 안 되지만 그래도 뭐 돈만 보고 살 수 있나요? 이렇게 저렇게 사는 거죠. 뭐 제가, 어, 제 사주에 돈은 없다고 하니까, 음, 누구 말대로 제 팔자가 돈 팔, 돈을 벌 팔자는 아니라고 하니까 겨우 먹고 살면 되는 거지 뭐. 겨우 먹고 남한테 손 안 벌리면 되는 거지 뭐. 안 그렇습니까? 아, 그런, 그러네요. 뭐 이렇게 해고 다니는 거, 여러분 보신 듯 해고 다니는 것도 추-, 추리하고 옷도 별로 없고 뭐, 뭐 이런 별로 그렇지만 또 저는 뭐 그 맛에 삽니다. 네. 만약에 결혼이라도 했으면 이 생활 못 하겠죠. 그죠? 결혼하면서 했는데도 이렇게 하면, 어, 쪽박차기 딱 좋죠. 그러니까 그것도 운명인 것 같습니다. 어, 올해 초 작년 말에 제가 계속 뭐 결혼하겠다 결혼하겠다 말씀드렸지만은 또 이렇게 딱 작정을 하고 뭐 이렇게 하는데 또 잘 안 맞아요. 또 뭐 연락 온, 오신 분도 있고 뭐 이것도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제 판단으로는 아닌 것 같고, 그래서 저는 아예 연락을 안 하죠. 왜냐하면 연락을 안 하는 게 좋죠. 왜냐하면은, 어, 이 어떤 어떤 변명을 하는 것도 사실은 좀 그분들한테 미안하기도 하고, 어, 이게 운명이면 운명대로 살아야죠. 어떻게 하겠습니까? 어, 운명을 거스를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자, 여기까지 그냥. 제가 이제, 어, 박용진 의원 그 공천 관련돼 갖고 정편 편파티비에 얘기할 때 조수진 얘기를 했습니다. 이 조수진은 국민의힘의 그 채널A 동아일보 그 여자 기자, 아, 현직 국회의원이죠. 그 사람, 그 사람도 공천에 떨어졌습니다. 그 사람. 근데 그 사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건 지금은 어, 민주당의 조수진, 정확히 말하면은 음, 알릴레오, 유시민이랑 노무현 재단 이사이면서 알릴레오를 진행했던 조수진이라는 여자 변호사를 얘기를 합니다. 근데 그 여자 변호사가 어, 이 민, 민변, 민주화를 위한 변호사 모임의 사무총장까지 한 사람이긴 한데, 이전에, 그러니까 이전에 소위 민변의 변호사들이라든가 아니면 민변의 뭐 변호사, 거기 가입한 사람이라든가 아니면 뭔가 이런 어떤 뭐 간부여, 간부라는 사람들이면 그래도 좀, 음, 한번, 아, 그래, 뭐 괜찮은 일 한다. 그래도 나름 변호사가 그래 저런 공익적인 일도 해야지 라고 옛날 같으면 생각했는데, 민변이란 데가 어떻게 보면은 정편 얘기한 대로 일종의 문재인 정부든 이런 데에 어떤 뭐 그 자리를 찾아가기 위한 어떤 하나의 수단으로, 그러니까 민변을 무조건 가입하는 거죠. 한 다음에 뭐 어떤 자리 그냥 이름 뭐 실제로 뭐 별거 아닌 자리 이렇게 해갖고, 하지만 실제로 활동도 별로 하지 않고, 어 뭐 이름은 걸어뒀는데 실제로는 이런 아주 좀 뭐라 그러나 하지 말아야 될, 변호사한테 하지 말아야 될 변호라는 게 있을까라는 생각을 묻는 분도 있지만은, 이게 그냥, 그냥 보통 변호사라고 하면은 뭐 살인범을, 강간범을, 뭐 아주 그냥 파렴치범을 변호하든 말든 그건 지가 알아서 할 일이에요. 근데 적어도 민변에 가입을 했고 민변 활동을 하고, 그리고 어 민변에 그 가입만 한 것이 아니라 민변의 사무총장까지 하는 사람이라고 하면은 어 그런 사람이 이 아주 파렴치한 강간범이라든가 파렴치한 성범죄자, 아동 성범죄자 뭐 이런 이런 사람들을 변호했다고 하는 거, 또 그 변호하기 위해서 뭐 광고도 내고, 뭐 어, 예를 들면 아 어떤 굉장히 그 이 성범죄가 있는데 그걸 자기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뭐 벌금형을 빼줬다는데 이런 걸 광고하고 뭐 이런 거는 적어도 그런 그거는 아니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좀 드는 거죠. 어, 그건 좀 참 양립할 수 없지 않느냐. 그러면 차라리 그 뭐 민변 경력을 내세우지 말든가, 민변했다고 하지 말든가. 근데 그것도 내세우고 자기가 하는 로펌이나 이런 것은 또 그런 파렴치범이나 이런 애들 변호했다고 광고하고 막 하고, 그러면 이제 권력도 갖고 싶고 돈도 벌고 싶고 그런 거죠. 거기다가 어, 뭐 어쨌든 이 뭐 개딸이든 어쨌든 그 극성 지지층이든 어떤 소위 어, 빠들이라고 하는 이재명 빠든 뭐 빠들이라고 하는 뭐 김어준 빠든 뭐 빠, 빠들이 또 좋아하는 얘기들을 톡톡 쏘아주는데, 그 정도는 뭐 유시민 같은 약간 그 사쿠라끼가 있는 <laughs> 유시민은 이제는 이제는 유시민은 사쿠라끼가 다분하고, 이제는 뭐 유시민이 예전에 예전에 그 항소이유서를 쓴 유시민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될것 같아요. 이미 유시민은 어, 이미 어, 그의 가치를 다한 것 같고요. 근데 이제 왜 제가 조수진 얘기하면서 그런 거는, 그가 한 성폭력 피의자, 가해자, 범인에 대한 변호를 했는데, 그것도 상당히 뭐라고 하나, 좀 질적으로 매우 안 좋은 애들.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조수진이 자신의 블로그에 열 살 여자아이를 성, 여, 여자아이의 성착취물을 제작하고 학대한 가해자를 자기가 뭐 집행유예를 빼줬다. 그래서 아, 이렇게 나는 잘한다. 그러니까 광고 영업을 하는. 그리고 과거 고등학생, 고등학교에서 여학생을 성추행하는 강사를 변호하고, 그리고 뭐 여성 이백 명의 신체를 불법 촬영한, 소지한 피고인을 변호하는 이런 것들을 그러니까 이제 하는 거예요. 그, 그러고도 민변의 변, 사무총장 뭐 이런 것, 도대체 이 여자는 뭘까? 근데 그러면 예, 어, 권력도 갖고 싶고 돈도 벌고 싶고, 어, 또 이제 이거 이렇게 기회가 오니까, 어, 또 공천도 받고 언제 다시 또 국회의원도 되고 싶고. 제가 민주당 애들을 극히 싫어하는 애들인 거는 위선적이라는 거예요. 어, 마치 자기들이 다 진보적이고 매우 뭐라고 하나 민주 뭐 이렇게 어? 인양 껍, 껍질을 두르지만 실제로는 한 짓은 이런 짓, 이런 변호, 민변 변호사라는 애들은 이런 짓 거리를 하고, 또 걔네들이 뭐 보시다시피 뭐 강남에 소위 뭐 집 뭐 오를 때 집값 오를 때 한 채씩 가지고 있고, 아니면 뭐 집값 오르는 거 편승해서 자기도 돈을 벌고, 어, 문재인 정권 때는 또 어디 어디 또 가서 나름 뭐 이것도 다 누릴 거 다 누리고, 그러면서도 마치 자기들이 우리 사회에 무슨 굉장히 대단한 뭐있냐, 아, 그런 위선. 그게 조국의 위선이죠. 어, 근데 자기보다 더 심각한 어, 소위 말하는 검찰 독재자들이 있다고 해서 이렇게 이제 그래서 아니 뭐 좋아요. 저는 조국 혁신당을 좋아하는 사람들, 그 검찰 독재. 그러니까 실제로 더 큰 거악을 상대하기 위해서 차악이 하는 이 짓도 이, 이 짓에 환호한다. 그래요. 그럴 수 있죠. 그런데 적어도 그 차악들한테 뭔가 이렇게 이, 이런 어떤 뭐 대단히 지들이 뭐 있냐 이런 건 하지 말자. 조국이나 조국 떨거지들 주변에 있는 애들, 어, 보면 걔들은 뭐 그런 애들이에요. 제가 말하는. 어, 근데 거악을 상대하기 하니까 상대적으로 뭐 좀 나아 보이는 거죠. 음, 조국 혁신당이 가지고 있는 뭐 정강정책이라든 이런 것들이 뭐가 있습니까? 제칠공화국? 뭐 거기에 뭐 정책들? 어? 도대체 뭘 가지고 있는 거죠? 이게 웃기는 소리라는 겁니다. 그건 조국 떨거지 같은 인간들. 그러니까 걔네들이 또, 그러니까 그러면 그만큼 음, 다른 어떤 정치 세력들이 국민의 마음과 시민의 마음을 못, 그만큼 못했다고 하는 거죠. 거기에 대해서는 뭐 다른 정치 세력들이 할 말이 없, 없는 거지만은, 거기다가 조수진이라는 애가 한, 한다는 말이 이거죠. 국민을 위한 공, 국민을 위한 공복으로 다시 태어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군사 독재자나 아니면은 여러 소위 말하는 나쁜 놈들이 하는 게 말이랑 똑같아요. 여태까지 너 나쁜 짓 했잖아. 근데 아, 이제부터는 깨끗하게 잘 살겠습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어떻게? 이제까지 이런 짓을 해왔으면서 위선적으로 살아왔으면서 이제 권력을 쥐고 나서는 잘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어, 소위 아나콩이죠. 예, 예. 개소리죠, 쉽게 말하면. 그러니까 그런 개소리를 하고 있는 <laughs> 이런 후보를 어, 또 소위 말하는 이재명이라는 인간은 어, 이게 내세워서 이렇게 소위 이, 이게, 이게, 이게 참 음, 구역질 나는 짓이죠. 아, 법보다 정의를, 제도보다 국민 높이를 가치의 척도로 삼겠다. 뭐, 아, 웃기는 소리입니다. 그렇게, 그렇게 계속 살면 되지. 뭘. 그러니까 민주당에 있는 그 소위 민변이나 변호사 그런 애들, 구역질 나는 인간들 많지 않습니까? 마치 지들이 뭐, 뭐, 어, 대단히 뭐, 어, 누구를 어떤 참사의 그 사람들 대변하는 것처럼 하지만 뒤, 뒷구멍으로는 다 딴짓하고 권력하고. 음, 제가 그래서, 그래서 민주당을 싫어하는 겁니다. 아, 민주당이라면 아주 치가 떨려요. 어, 물론 당연하게도 그럼, 그럼 넌 국민의힘 쪽이냐? 아니요. 국민의힘은 아예 상대를 안 해요. 국민의힘은 애정을 준 적이 없었기 때문에 아예 어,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 조수진이라는 사람이 <laughs> 이런 얘기하는 거 보니까 아이고, 어떻게 보면 한심하기도 하고 그래서 그냥 한마디 해봤습니다. 뭐 제가 어, 정치 얘기를 정치진이라 좀 하긴 하지만은 아이고 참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laughs> 음, 요런 얘기하니까 이제 그 조회수가 많이 떨어지네요. 뭐 상관없죠. 뭐, 어, 뭐 어, 떨어지면 떨어지는 대로 그럼 안 보시면 됩니다. 보시면 어, 삼 개월 차 시청 공무원이 자살을 한 것 같아요. 전날에 업무가 많아 힘들다 토로해갖고 남양주시청 구급 공무원인데 이분도 아마 삼십 대라고 하는데 음, 하남시 미사경기장에서 아마 극단 선택을 하신 것 같은데 글쎄요. 어, 김포에서 공무원도 뭐 얼마 전에 이거 공무원들이 실제로 한 해에 만 삼천 명 정도가 그만둔다. 그리고 경찰의 그 정편하고 했던 편파티비에서 경찰의 그 경쟁률도 삼십 대 일이었던 게 지금 팔 대 일, 막 십 대 일 이거밖에 안 된다. 이제는 그런 막 박봉까지는 아니어도 낮은 임금에 욕만 더럽게 먹고 실제로 뭐 어떤 사명감 이런 거 없는. 그러니까 음, 이게 뭔가 공무원 시스템 자체가 지금의 시대에 맞는 것과는 다른 것이 아니냐. 올해 일월에 남양주시청에 발령받은 구급이에요. 이 양반이. 그러면 웃긴 게 그렇죠. 실제로 임, 임명된 지 지금 석 달도 안 됐어요. 두 달 반, 이제 석 달 돼가죠. 그런데 뭐가 업무가 이렇게 많을 수가 있을까? 여기에 대해서 음, 어떤 언론도 지금 선거 시기라 그런지는 몰라도 분석을 하지 않아요. 왜 공무원들이 그만두고 자살하고 그러느냐?
그럼 이 공무원의 업무 시스템 자체가 뭐가 이상한 것이 아닐까? 뭐가 이걸 그냥 단순히 악성민원, 악성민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래요. 악성민원일 수 있죠. 그래요. 그것 때문이 그러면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제가 김포시 공무원 그때도 그런 얘기를 했었죠. 이게 이제 공무원들이, 그러니까 연차가 안 되는 사람들한테 이, 이, 이 그 민원이 아주 폭주하는 그런 걸 몰아주고, 거기서 버티면은 살아남는 거고, 못 버티면 그냥 그만두고 나가거나, 이런 식으로 반복적으로 하는 것이 아닐까. 어, 마찬가지로 경찰도 어, 초기에는 이 실제로 교육도 제대로 받지 못했고, 또 이 경비 경찰인 일 년 정도 그 의무 복무를 했고 시위 맞는, 막, 막는데 실제로 자기 전문성은 거의 발휘할 수 없는, 그리고 실제로 바, 전문성이라고 하는 것도 사실 웃긴 부분인 거고, 왜냐하면 그렇게 채용됐다 하더라도 그 거기에서 제대로 일할 수 있는 분위기는 아닌, 그러니까 뭔가 이상한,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하위직 공무원들의 업무 방식이라든가 업무 부분에서 뭔가 우리가 좀 심각하게 살펴봐야 될 뭔가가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거기를 좀 분석을 해야 되는데, 지금 선거에 다 뒤, 눈이 뒤집혀 갖고 어, 실제로 우리 사회가 어디서 어떻게 무너지고 있는지에 대한 분석을 전혀 못하고 있어요. 제가 엊그제 공무원, 특히 경찰 공무원의 채용 부분에서는 이거는 지금 이렇게 하면 안 된다. 그러니까 경찰대를 왜 없애려고 하느냐? 고위 공무원들은 걔네들이 다 가져가고, 보직은 아니면 그 계급은, 업무는 업무대로 제대로 그 전문화되지도 않은 방식으로 채용해서 그냥 도제로 해서 대충대충 하다 못방하다가 끝나는, 뭔가 좀 체계적이고 시스테믹한 형태가 아닌, 뭔가 이상한 그거에 대한 부분을 왜, 왜 지금 그걸 이해하려고 그러지 않을까? 어, 저는 그게 사실은 지금 궁금해요. 음, 아무도 얘기하지 않으니까 그대로 이대로, 이대로 되겠습니까? 이게 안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여러분 이게 그대로 갈 수 있을까요? 이렇게? 아니에요. 어쨌든 뭐 요거는 그냥 어, 범죄가 아닌 다른 제 그냥 개인적인 걸로 잠깐 하고 두 번째에서 범죄를 하겠습니다.